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에릭바이. 안녕하세요, 앤새입니다. 스페셜 리뷰, 오늘은 노스텔지어 클래스 푸스카스 리뷰입니다. 1927년생으로 앤새와 무려 62살이나 차이가 나는데요. 레알 마드리드 레전드로 195골이라는 어마무시한 기록을 보유하고 계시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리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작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체형을 보면 건장 체형이라서 그렇게 기대는 안 됐는데요. 의외였습니다. 상당히 빠르고 민첩한 기본 체감을 가지고 계십니다. 기본적인 방향키 움직임, 드리블링, 턴 동작과 이 스킬 발동 타이밍 등 모든 조건들이 만족스러웠네요. 최상급입니다. 뛰어난 조작감 덕분에 공격 지역 전 포지션에서 활약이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 윙포워드나 센터포워드도 좋지만 공미 자리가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됩니다. 상대가 예측이 힘든 왼발 드리블 돌파로 이 박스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슈팅각을 만들어서 중거리 슛을 때리기도 좋고요. 이 공격 작업, 선택지가 다양한 이 공미 자리가 최적이겠네요. 드리블 공 간격 간결하고 이 덕분에 상대 태클에 빠르게 대처 가능하고요. 한 박자 빠른 슈팅까지 가능했습니다. 볼 컨트롤이나 볼 터치도 좋아서 침투 시에 안정적인 볼터치 이후 슈팅까지 연결 수월했습니다. 다음은 스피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속력과 가속력 수치는 110을 살짝 넘어서는 수준이지만 느껴지는 체감은 최상입니다. 조작감에서 언급했듯 워낙에 빠르고 민첩한 캐릭터입니다. 감히 센터백들이 따라잡지 못하는 빠른 가속과 질주 능력을 보여줍니다. 스태미너도 좋아서 측면 미드필더나 윙어로도 충분히 소화 가능하고요. 빈 공간 침투하는 off the ball 움직임도 매우 좋습니다. 돌파도 뛰어난 드리블링, 그리고 초고속 스피드, 두꺼운 체형의 시너지 효과로 상당히 매서운 모습을 보여주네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다음은 득점력을 살펴보겠습니다. 빠르고 민첩한데 슈팅 마무리 능력까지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NTG 클래스의 최고의 선수는 푸스카스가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베컴은 움직임이 아쉽고 칸토나는 다 아쉬운데 이 푸스카스는 장점이 참 많아요. 박스 안 득점력이 별 반개 마이너스 된 것은 약발인 우측발이 3밖에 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약발 외에는 이 박스 안에서 완벽한 모습입니다. 압권은 중거리 슛인데 역시 슛파워가 높아서인지 시원시원합니다. 딱 봐도 파워가 세 보이고 골키퍼에게 쏠리는 슛이더라도 코너킥이 되거나 굴절로 득점이 되곤 합니다. 말씀드렸듯 최적의 포지션인 공미 자리에서 중거리 슛 팡팡 쏘면 이 상대 입장에서 충격과 공포에 빠지게 될 겁니다. 플레이하는 입장에서는 꿀잼이죠. 게다가 왼발잡이거든요. 푸스카스는 아이콘 카드 외에는 시즌 카드가 없었기 때문에 상대해본 경험이 적죠. 왼발 각을 막아야 한다는 걸 깨닫는 순간 이미 한 골 얻어맞은 뒤일 겁니다. ZD는 조금 아쉬웠네요. 나쁘지는 않은데 중거리 슛에 비해서는 다소 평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피지컬을 살펴보겠습니다. 건장 체형의 밸런스가 높아서 이 평타 이상은 해주는 느낌입니다. 키가 172cm로 작은 편이고 몸싸움 수치가 워낙 낮아서 좋을 리가 있겠냐마는 마냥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는 약골 캐릭터가 절대 아닙니다. 공을 가지고 최대 속도로 달려가는 중에 웬만해서는 밀리지 않고요. 잘 버텨줍니다. 능숙한 몸싸움 코치까지 장착하면 더욱 편안한 공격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그럼에도 이 피지컬 별점이 낮은 이유는 역시 제공권이 형편이 없기 때문입니다. 신체적인 한계가 명확한 것이죠. 이건 점프가 105로 높은 편이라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원톱으로는 조금 힘들겠고요. 투톱이나 역시 공미가 최적의 포지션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렇게 NTG 클래스 페렌츠 푸스카스 리뷰를 살펴봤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NTG 클래스 최고 대장은 역시 푸스카스인 것 같습니다. 특성만 괜찮은 게 좀 한 개, 두 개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지만 뭐 그래도 굉장히 만족스러운데요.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아륵바이. 각종 영상 제보 방법입니다. 화면 멈춰놓고 보세요. 유튜브 앤새 채널은 항시 광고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통해 앤새에게 항시 후원을 해주시는 감사한 분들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에릭바이.